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입니다. 코로나19에 확진된 고등학생도 중간고사를 치를 수 있게 해달라는 글에 15,000여 명이 동의했습니다. 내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몸 상태에 따라 시험을 보지 않고 인정 점수를 받을지 그대로 시험을 볼지 학생이 선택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. 그러나 교육부는 확진자를 시험에서 배제한 채 인정 점수를 주기로 결정했습니다. 인정 점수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가운데 어느 한 시험을 못 보게 될 경우 학생이 앞서 응시한 시험 점수에다 결시한 시험의 전체 학생 평균을 감안한 인정 비율을 곱해 점수로 인정해주는 겁니다. 문제는 결시한 시험과 응시한 시험 간의 난이도 차이가 크게 나는 경우입니다. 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중 한 번만 시험을 치는 과목의 경우 수행평가 성적을 적용하게 됩니다.
지필고사, 정량평가라는 기회를 주어지지 않고 다 100% 정성평가로 하겠다는 방침은 합의된 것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받는 기분이어서.
특히 코로나 이전에는 질병으로 인한 결시의 경우 인정 비율이 80%였는데 이번엔 100%다 보니 시험 난이도가 더 민감해졌습니다.
난이도를 맞추는 데 있어서 분명히 유리함과 불리함이 생길 것이고, 그래서 더더욱 학생들에게 시험 볼 수 있는 선택권을 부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
평균 점수 부여라든지 이런 것을 고려해서 학생이나 학부모가 만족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19에 확진된 학생들의 인정 점수 부여를 놓고 학교 현장에서 혼란과 공정성 논란이 우려됩니다. KBS 뉴스 최선중입니다.